평탄한 길로 계속 지속이 되면 목사는 대부분 어찌 될까요? 저는 타락하게 된다고 생각해요. 타락하게 돼요. 넘어져요. 여러분, 다윗의 그 여정을 보면 우리가 사무엘상, 사무엘하를 통해 다윗의 여정을 보면 정말 느끼는 바가 많아요. 느끼는 바가 많아요. 여러분, 다윗이 사무엘을 통해 기름 부음을 받았고 그가 10대 후반부터 정말 치열한 삶을 살잖아요. 하나님의 은혜만을 붙들고 그야말로 내몰리는 삶을 살아갈 때에는 다윗의 신앙은 빛이 났어요. 용맹스럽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 앞에 조금도 그의 마음이 흐트러지지 않았어요. 그런데 그가 헤브론에서 왕이 되어 다시 예루살렘으로 옮겨와 이스라엘 전 백성들의 추대를 받고 왕이 되어 그의 왕권이 강성하여지고 평강의 평강이 더욱 그에게 더하여질 때 다윗은 그 인생에 있어서 너무나 큰 오점을 넘게. 사무엘하를 보면 밧세바를 범한 이후에 다윗이 어떠한 인생의 여정을 걸어갔는가를 보면 정말 두려운 마음이 절로 들게 만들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 성도들에게 있어서 평탄의 시간, 고요한 시간은 느긋한 시간이 아니에요. 또 다가오는 고난을 준비하는 시간, 또 환난 앞에 서야 될 신자로서 이 참된 신앙을 바로 세우는 기회로 주어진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여러분, 우리의 장래를 위한 최고의 준비는 무엇일까요? 우리의 앞날을 위한 최고의 준비는 무엇일까요? 오늘 내게 기회가 주어질 때 깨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를 비축하듯이, 마치 기도를 비축하듯이 집중하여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고난을 이겨내고 승리하는 성도로 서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어려운 일이 생기기 전에 기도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것이 은혜라고 저는 생각해요. 은혜라고 생각해요. 기도란 무엇인가를 보여주는 말씀이 3절에 아주 그림처럼 우리에게 보여주는데요. 3절을 보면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앞 금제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사도 요한은 환상 가운데 성도들의 기도가 어떻게 금대접에 모아지고 그것이 얼마나 영광스럽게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지는가를 환상 가운데 보고 이 말씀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너무 신비로운 면을 강조하여 미신적으로 보일 만큼, 그러나 사도 요한이 보았던 환상 가운데 보았던 기도의 영광이 무엇이고 성도의 기도를 하나님이 어떻게 여기시는가를 이렇게 그림과 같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또 다른 천사가 와서 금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것은 분향을 위한 것입니다. 분향은 향을 피워 올리는 것인데 눈에 보이는 사람을 위하는 게 아닙니다. 향은 인간의 마음을 그리고 정성과 소원을 담아서 신에게 올리는 제사의 형식입니다. 이스라엘의 관습에 의하면 이스라엘 백성은 분향은 첫 제사를 올리기 전과 마지막 제사를 드린 후에 분향이 드려집니다. 제단에는 언제나 불이 꺼지지 않죠. 그 위에는 제물이 놓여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제물이 향에 둘러싸여 하나님 앞에 태워 드려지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여기에서 나는 연기가 하나님께 상달된다고 보았습니다. 그런데 사실 하나님께 올라가는 것은 제물의 연기가 아니죠. 연기가 올라가면 어디에까지 올라가겠습니까? 중간에 다 사라지고 맙니다. 연기는 눈에 보이는 상징이라면 실제로 하나님께 올라가는 것은 제물을 드리는 그의 마음, 다시 말하면 그 사람의 기도일 것입니다. 3절을 보시면 지금 하나님께 귀중한 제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향로, 금제단, 많은 향이 쓰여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참으로 중요한 것은 눈에 보이는 향로나 향이 아니에요. 정말 번쩍이는 값진 금향로, 금제단, 향이 아니에요. 그 속에 담겨지게 될 성도의 기도라는 것을 사도 요한은 우리에게 말하는 거예요. 기도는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향기로운 제사와 같다는 겁니다. 성도들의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천사들의 손에 받들려 하나님 앞에 올려지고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기도는 하나님께 올라가는 길이며 이 땅에서 인간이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가장 귀한 것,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 하나님의 마음에 거룩한 만족에 이르게 하는 것, 하나님을 흡족하게 하는 것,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고 기뻐하심에 이르는 것이 성도의 기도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올려드린 기도는 어떻게 되어질까요? 5절에 보면 천사가 향로를 가지고 제단에 불을 담아다가 땅에 쏟음에 우레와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나더라고 합니다.
천사가 제단의 불을 땅에 쏟아붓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를 흠향하시고 기도를 받으시고 기도를 응답하시는데 이렇게 나타내는 겁니다. 성도의 기도는 세상에 대한 심판의 근거가 된다고 말하는 겁니다. 박해를 당하는 성도들, 고난 앞에 두려워 있는 성도들, 그들이 하나님 앞에 탄원하여 드리는 기도를 하나님께서는 친히 받으시고 하나님이 간섭하여 심판하시는 것을 응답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예를 들어 성도들이 핍박을 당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고난 중에서 우리를 지켜주옵소서. 이 땅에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보여주옵소서. 핍박을 하는 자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하소서. 이런 기도에 하나님은 어떻게 응답하실까요? 성도의 기도는 그들을 핍박하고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사람들을 향한 진노로 나타나는 겁니다. 그러므로 기도는 단순한 하소연이 아니에요. 이는 하나님의 역사와 다스림에 막대한 영향을 미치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성도들에게는 구원으로 작용하고 성도를 박해하는 자들에게는 진노의 심판으로 작용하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은 성도의 기도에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우레와 음성과 번개와 지진은 하나님의 강력한 심판을 상징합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심판은 어찌 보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시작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성도가 세상을 향하여 그들의 영혼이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기도하며 은혜를 구한다면 그만큼 이 땅을 향한 소망은 이어지는 겁니다. 그리할 때 하나님은 진노의 심판을 억제하고 기다리십니다. 그러나 성도들이 이 세상에서 핍박과 환난을 당하면서 상한 마음이 어찌할 수 없어 더는 세상에 대하여 소망을 가질 수 없을 때 그들의 기도는 변합니다. 공의로운 심판을 요구하는 겁니다. 그때 세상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은 구체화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서 가만히 지켜보고 있는 관객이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많은 일들이 주의 백성들을 통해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결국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통치에 참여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통치에 참여하게 됩니다. 요한계시록 5장에도 이와 비슷한 장면이 나오는데요. 요한계시록 5장 7절과 8절을 봅니다. 그 어린 양이 나와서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서 두루마리를 취하시니라. 그 두루마리를 취하심에 네 생물과 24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들의 기도라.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합니다. 이 향은 성도의 기도들이라. 어린 양이신 그리스도께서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께 나아가 두루마리를 취하였다고 합니다. 앞으로 역사가 어떻게 진행될 것이라는 하나님의 뜻이 담겨져 있는 책입니다. <coughs> 그러므로 역사는, 이 땅의 역사는 우연히 흘러가는 것도 아니고 이상한 지도자에 의해 이루어지는 것도 아닌 하나님의 치밀하신 계획 속에서 운행된다는 것입니다. 그 책을 펼쳐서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완성하실 분은 누구인가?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이시라고 말합니다. 역사의 주관자, 역사의 종말을 가져오실 분, 우리의 목자이신 주께서 이 역사를 붙들고 계시고 그 역사 가운데 우리의 인생을 이끌고 가신다는 생각이 우리에게는 한없는 위로가 되는 겁니다. 예수님 앞에 네 생물과 24 장로들이 향이 가득한 금 대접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 향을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그 향은 성도들의 기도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가 향이 되어 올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것을 아주 기쁘게 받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아주 귀한 향처럼 받으십니다. 너의 기도하는 마음을, 주님을 향하는 그 믿음이 향기롭다고 하시면서 성도들의 기도 가운데 즐거워하신다는 거예요. 금 대접은 아주 귀한 것을 담는 그릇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성도들의 기도를 아주 소중히 여기셔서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성도의 기도는 하나도 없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 기도를 소중히 금 대접에 보관하여 모시는 겁니다. 기도가 금 대접에 채워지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우리는 기도하면서 낙심할 때가 있습니다. 기도 응답이 속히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외면하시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기도가 헛되게 방치하시는 것도 아닙니다. 가장 귀한 금대접에 담아 하나님의 뜻이 펼쳐지도록 기다리시는 겁니다. 저는 하나님의 주권과 기도의 관계를 생각하면 참 신비로움이라고 생각해요. 어찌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뜻을 결정할 수는 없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 가운데 때로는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기도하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를 펼쳐가신다는 것을 생각하면 하나님은 오늘 우리를 어떻게 대하는가를 그 기도 속에서 늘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가장 귀한 금대접에 담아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십니다. 기도가 채워지기를 기다리십니다. 그리고 반드시 성도의 기도를 응답하시는 역사로 이끌어 가십니다. 오늘 말씀은 성도의 기도를 귀하게 여기시고 그것을 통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시는 것을 생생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담긴 금향로를 천사가 아주 소중하게 가지고 가서 하나님께 그것을 올려드립니다. 이것은 성도들의 기도가 소중하며 결코 사라지지 않고 하나님께 올려져서 하나님의 통치에 참여하고 하나님은 이를 통해 세상을 심판하고 성도를 구원하며 역사를 다스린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기도의 본질이고 기도의 영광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기도는 금향로에 담긴 천사의 손에 들려 하나님에 올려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하나님의 뜻이 더하여져 강력한 불의 역사를 이루신다고 말씀합니다. 이 땅에서 성도들의 기도는 자꾸 연약하지만 우리가 스스로 생각할 때 우리의 기도가 자꾸 약하지만 하나님의 응답은 크고 놀랍다는 사실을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하늘문을 여시고 하나님의 긍휼의 역사를 펼치시기도 하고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나타내시기도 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꼭 기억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은 기도를 무시합니다. 성도의 기도를 우습게 알고 눈물로 기도하고 부르짖는 것을 궁상맞게 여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중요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참으로 귀하게 여기십니다. 소중한 금향로에 담겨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분향이라는 것, 그 결과는 이 땅에서 강력하게 드러내시는 것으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성경학자 토런스는 이 부분을 주의하여 설명하기를 이렇게 말했습니다. 무엇이 세계를 움직이는 진정한 힘이고 무엇이 우리의 운명을 다스리는 열쇠가 되는가? 여기에 놀라운 답변이 있다. 바로 성도의 기도와 하나님의 불이다. 성도들의 기도는 이 세상 어떤 세력보다 강하며 이것이 하나님의 불에 의해 타올라서 땅에 쏟아져 부어지는 것이다.
이 사실을 잊지 말고 언제나 하나님 앞에 깨어 기도하는 사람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이 시간에 나누어드린 기도.